이천이십일 년 이월 팔일 큐티 말씀입니다. 나훔 일 장 일 절로 팔 절입니다. 니느웨에 대한 경고 곧 엘고스 사람 나훔의 묵시의 글이라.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아니하시느니라. 여호와의 길은 회오리 바람과 광풍에 있고 구름은 그의 발에 티끌이로다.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누가 능히 그의 분노 앞에 서며 누가 능히 그의 진노를 감당하랴. 그의 진노가 불처럼 쏟아지니 그로 말미암아 바위들이 깨지는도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가 범람하는 물로 그곳을 진멸하시고 자기 대적들을 흑암으로 쫓아내시리라. 아멘. 나훔은 니느웨에 대한 경고의 말씀을 담고 있습니다. 니느웨는 앗수르의 수도죠. 그래서 니느웨에 대한 경고는 앗수르에 대한 경고로 읽어야 합니다. 앗수르는 비옥한 초승달 지대에서 가장 먼저 패권을 잡은 나라입니다. 북이스라엘도 이 와중에 비씨 칠백이십이 년 앗수르에게 정복을 당했죠. 그리고 남유다도 위협했습니다. 유다 왕국의 왕들도 앗수르의 조공을 바쳐야 했죠. 히스기야 왕은 이를 거부하고 더 이상 앗수르를 섬기지 않겠다고 했다가 온 나라가 앗수르에 황폐화됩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은 무사했죠. 간밤에 하나님의 사자들이 앗수르 군사 십팔만 오천 명을 치셨습니다. 그래서 다행히 예루살렘은 보존됩니다. 그러나 여전히 앗수르는 남유다를 괴롭히는 존재였죠. 이렇게 앗수르에게 큰 괴로움을 당하고 있는 상황 속에서 니느웨에 대한 멸망의 예언은 이미 멸망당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또 유다 백성들에게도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책의 이름이 나훔이 되었던 걸까요? 아니면 우연의 일치일까요?
제가 이런 말을 하는 것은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이 바로 위로이기 때문입니다. 나훔은 엘고스 사람이라고 나와 있는데 구약성경이나 신약성경 어디에도 엘고스라는 지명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지금도 여전히 알려지지 않고 있죠. 다만 학설 중 하나는 가버나움이 아닐까 추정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가버나움이라는 이름의 뜻이 나훔의 도시라는 뜻이거든요. 가버라는 말이 도시라는 뜻이고 나훔은 이름이고, 그래서 가버나움이 나훔의 도시라는 뜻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곳이 나훔이 태어난 곳이기 때문에 지명이 바뀐 것이 아닌가 생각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하나의 추정에 불과한 것이죠. 멸망당했거나 멸망을 당할 위기에 있는 나라 사람들에게 위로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들에게 위로는 무엇일까요? 아마도 자기를 괴롭혔던 나라가 망했다는 소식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나라에 복수하셨다는 소식일 것입니다. 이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니라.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진노하시되 자기를 거스르는 자에게 여호와는 보복하시며 자기를 대적하는 자에게 진노를 품으시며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권능이 크시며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느니라. 히브리 말의 쓰임새에 따르면 위로는 단지 안심시키기 위해서 입에 발린 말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실제로 괴로움으로 가득 찬 상황을 변화시키는 것까지 포함합니다. 사람의 위로는 한계가 있죠. 공감해주고 안아주고 힘이 되어주는 말을 해줄 수는 있지만 상황까지 변화시키지는 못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권능이 크신 분이기 때문에 문제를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아무리 강한 앗수르라도 하나님의 보복하심을 피할 수는 없습니다. 이스라엘은 참된 위로를 얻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힘들 때 어디서 위로를 얻나요? 어떤 사람은 술로 위로를 받으려 하죠. 또 어떤 사람은 쾌락이나 혹은 사람에게서 위로를 받으려 합니다. 그러나 어떤 것은 상황을 더 악화시키고 또 어떤 것은 전혀 상황을 변화시키지 못하죠. 하나님께로 나와야 합니다. 하나님은 권능이 크시니 상황을 변화시키실 수 있고 우리에게 참된 위로를 베푸실 수 있는 유일한 분이기 때문입니다. 삼 절 말씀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두 가지 속성을 발견할 수 있는데요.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신다는 사실, 그러나 벌 받을 자는 결코 내버려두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유대인들은 잔인하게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키고 유다까지 위협하는 앗수르에 대한 심판을 하나님께서 왜 시행하지 않으시는지 그 하나님의 정의에 대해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하박국 선지자도 이렇게 탄원하고 있죠. 여호와여, 내가 부르짖어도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니 어느 때까지리이까? 내가 강포로 말미암아 외쳐도 주께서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시편에도 이런 의문은 자주 제기되고 있죠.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그러나 하나님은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것일 뿐 벌받을 자의 그 죄를 가만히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의 행동을 다 아시고 달아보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악에 대해 즉시 반응하시기도 하시지만 쌓아두기도 하십니다. 그리고 진노의 날, 그 쌓아놓았던 진노를 부시죠. 이 세상에서 악인이 형통하고 잘 살다가 아무 고통 없이 이 세상을 떠날 수도 있습니다. 시편 칠십삼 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은 죽을 때에도 고통이 없고 그 힘이 강건하며 사람들이 당하는 고난이 그들에게는 없고 사람들이 당하는 재앙도 그들에게는 없나니. 그러나 그도 곧 깨닫게 되죠. 하나님은 악인의 그 악함을 가만두지 않으신다는 사실을요. 내가 어쩌면 이를 알까 하여 생각한즉 그것이 내게 심한 고통이 되었더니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갈 때에야 그들의 종말을 내가 깨달았나이다. 주께서 참으로 그들을 미끄러운 곳에 두시며 파멸에 던지시니 그들이 어찌하여 그리 갑자기 황폐되었는가 놀랄 정도로 그들은 전멸하였나이다. 하나님이 오래 참으시다가 그 죄가 차오르면 단호하게 심판하시는데 그 심판이 참으로 무섭습니다. 사 절, 그는 바다를 꾸짖어 그것을 말리시며 모든 강을 말리시나니. 홍해를 가르시고 애굽 군대를 수장시키신 하나님의 심판을 연상시키죠. 바산과 갈멜이 쇠하며 레바논의 꽃이 시드는도다. 바산과 갈멜과 레바논은 가장 비옥한 땅입니다. 일 년 내내 푸른 초장이 있는 곳이죠. 그러나 그런 땅조차 하나님의 심판에 다 마르게 될 것입니다. 오 절, 그로 말미암아 산들이 진동하며 작은 산들이 녹고 그 앞에서는 땅, 곧 세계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들이 솟아오르는도다. 지진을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러니 이 하나님의 진노 앞에 설 자가 누구며 능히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할 자가 누구겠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하나님의 진노가 불처럼 바위를 깨뜨리는 번개처럼 내려와도 걱정할 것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을 의지하는 당신의 백성들을 아시기 때문입니다. 칠 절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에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예, 하나님은 아십니다. 누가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인지 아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아무리 두려워도 당신을 의지하는 자들에게까지 미치지 않습니다. 요엘 선지자도 이렇게 예언했죠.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아멘. 시편 사십육 편에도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그러므로 땅이 변하든지 산이 흔들려 바다 가운데 빠지든지 바닷물이 솟아나고 뛰놀든지 그것이 넘침으로 산이 흔들릴지라도 우리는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다 우리의 죄로 인해 진노 아래 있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우리는 회개할 기회를 얻게 되었죠. 그것은 이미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진노를 온몸으로 받아내심으로 가능해진 것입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그러면 이제 우리가 그의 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니 더욱 그로 말미암아 진노하심에서 구원을 받을 것이니. 예, 그러므로 우리는 주님께 피합니다. 주님의 십자가 그늘 아래 피합니다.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두지 않으시는 하나님이시지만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는 하나님이시기에 주님께 피합니다. 하나님은 선하시나 죄에 대해서는 매우 단호하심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느낍니다. 아무리 하나님의 용서가 풍성한들 죄를 미워하시는 하나님의 속성을 변화시킬 수는 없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신다고 한들 그것이 우리가 죄를 마음 놓고 지어도 좋다는 면죄부 정도로 생각해서도 안 되겠죠. 오늘도 주님께 용서를 구하기 전에 먼저 죄에 대해 경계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기를 원합니다. 오늘 저의 모든 말과 행동이 하나님의 진노를 쌓아놓는 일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래 참으시지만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시는 하나님. 그러나 진노 중에도 자비를 나타내시어 당신께 피하는 자들을 용서하시는 하나님.
하나님의 그 의로우심과 자비로우심을 찬양합니다. 그러니 어리석게 악인의 형통을 부러워하지 않게 하시고 당장 진노를 내리시지 않으시는 하나님을 가볍게 여기지 않게 하옵소서. 오늘도 결코 죄를 가볍게 여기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죄를 멀리하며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